여러분들도 그 잘 아시다시피 그 물이라는 것은 그 흐르지 않으면 썩죠. 오행 가운데 그 물의 기운이 또 이런 청룡의 해에는 크게 그 재정적인 운을 끌어당깁니다. 물의 또 그런 유연한 그 흐름이라는 그 속성은 지방과 또 삶의 그 기운까지 순환시킵니다. 그런 그 순환 지점, 즉 정체되지 않은 그런 환경에서 돈복은 또 크게 또 들어옵니다. 그래서 인간관계에서 그 조화로운 또 물 흐르는 듯한 그런 상황에서 또 이 청룡의 기운은 크게 그 강화가 됩니다. 청룡의 기운이 또 강화가 되면 그런 환경은 재물의 그 풍요를 의미합니다. 이렇게 그 물의 역할, 즉 사회적인 그 연결을 강화시켜주는 이런 물의 속성을 또 우리가 또 잘 이해를 한다면 인간관계에서 그 귀인의 그 출현이 우리에게 또 재정적인 풍요와 밀접히 그 연결이 다 있는 걸 우리는 또 쉽게 깨닫게 됩니다. 여러분들께서 그 올 가을에 말이죠, 귀인을 만나게 되면 그런 귀인은 그 단지 그 올 가을의 그 운만을 이끌어주는 그런 귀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. 그 속에는 그 운명까지 바꿔줄 수 있는 그런 그 연결고리가 다 있다는 것입니다. 우리가 맺고 있는 그 인간관계에 따라서 우리 그 성공의 그 가능성이 또 높아지는 것이죠. 재정적인 그 큰 전환을 이루는 그런데 또 필수적인 존재로서 귀인이 또 등장을 합니다. 이렇게 그 귀인이 주로 그 재정적인 운을 크게 그 몰고는 그 이유는 몇 가지가 있죠. 중요한 어떤 재정적인 그 결정에 있어서 또 귀인의 그 도움은 더욱더 그 성공 가능성을 높여주는 그런 또 요소로 작용을 합니다. 풍수에서는 그 긍정적인 에너지가 또 귀인을 끌어당긴다고 합니다. 그래서 물처럼 부드럽게 또 긍정적인 그 기운을 유지할 필요가 있어요. 그런 상황에서 또 우리가 귀인 출현을 더욱 앞당긴다는 것입니다. 우리가 대인관계에서 또 겸손함을 또 무장하고 있다면 또 그 겸손함이야말로 또 귀인의 그 호감을 얻는 또 첫 번째 그 열쇠로 또 설명도 됩니다. 겸손함이라는 게 또 오행 속성에서 보면 또 물의 기운을 또 반영하고 있기 때문에 또 이런 부분에서 또 서로 연결이 되죠. 우리는 그 돈복을 기원하면서 그 떠놓은 그 물그릇이, 이때는 그 물의 기운이 또 귀인의 그 출현까지도 촉진시킵니다. 굉장히 그 풍수적인 그 대처가 주는 또 유익함이 될 수도 있죠. 또 어떤 그 틈이 날 때 여러분들께서 그 물 흐르는 그 소리를 직접 들으면 좋아요. 또 물가에 또 나가실 형편이 못 되시는 분들은 그 음악이라도 말이죠. 물 흐르는 음악이 나오면 또 이게 돈복을 크게 그 구월에 끌어당깁니다. 의상이나 또 소지품에서 그 청색이 가미가 되면 청색이 그 물의 기운을 상징을 하니까요. 또 집안 곳곳도 마찬가지죠. 청색 소품이 한두 가지 꼭 보여야 좋습니다. 그때 그 돈복의 기운 또 귀인의 그 출현까지도 함께 그 이끌어낸다는 것입니다.